공사함수의 연속 128번 문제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fx는 다항함수인데 상수값이 a로 주어져서 모르는 상태예요. 자, gx라는 함수는 주어지기 있는데 얘 극한으로 주어졌네요. 정리를 좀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극한은 극한인데 n이 무한대로 갈 때 뭔가의 n제곱, 뭔가의 n제곱 이런 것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예, 저 녀석을 기준으로 분류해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선 분류할 거예요. 절대값 x-b가 1보다 큰 경우, 절대값 x-b가 1보다 작은 경우, 절대값 x-b가 1인 경우까지 분류할 거예요. 설마 절대값이 마이너스 1인 경우 이런 걸 풀 수는 없겠죠? 그래서 얘는 이렇게 세 개로 분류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g의 x 구해보도록 하자. 자, gx 구하면요. 얘가 1보다 커. 1보다 큰 녀석을 무한대 제곱을 하니까 얘 무한대로 가겠죠? 요런 플러스 1 플러스 1은 뭔지 될 겁니다. 뭐 나옵니까? 약분하면 2라고 나오네요. 자, gx 구해봅니다. 절대값 x-b가 1보다 작으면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0이 되겠네요. 1분의 1만 남아서 1 나오겠습니다. 자, 절대값 x-b가 1인 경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요, x자리에 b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들어가는 경우가 되겠죠. 그렇구나. g에 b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예, 얘가 1이 들어가고 1이 들어가면 얘 몇 되겠습니까? 2분의 3이라는 요런 값을 갖겠네요. 자, 됐죠? 그래서 딱 봤더니 예, hx가 정의가 됐어요. 얘는 fx, gx라는 식인데 얘는 다항함수입니다. 모든 구간에서 전부 연속이에요. 거기에 어떤 gx라는 녀석을 이렇게 곱했는데요. 이 gx라는 그래프는 사실 어떤 그래프 되겠습니까? x축이 이와 같이 있을 때 예, x가 b-1인 점과 b 플러스 1인 점에서는 2분의 3이라는 예, 2분의 3이라는 요런 값을 갖고, 그리고 얘가 1보다 큰 경우에는 2라는 요런 값을 갖고, b가 예, b-1과 b 플러스 1 사이에서는 1이라는 요런 값을 갖는 요런 불연속 함수예요.
그럼 연속인 함수와 불연속 함수를 곱했을 때 우리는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임을 보려면 문제를 일으키는 한 점들을 찾으면 되죠? 어떤 점 되겠습니까? b-1과 b 플러스 1에서 불연속이니까 이 점에서의 연속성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아우, 그렇구나. 그러므로 나는 연속 좌우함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았어. limit x가 어디에서 불연속이라고? b-1에서 불연속입니다. 라고 했죠. 자, 그래서 요 녀석 작업을 해볼 거예요. 이렇게 풀면 너무 많아지네. 두 개니까 좌우함 좌우함 6개를 구해야 되네요. 예. 그래서 좌우함 좌우함 말고 조금 다른 식으로 한번 생각해보자. 너무 광범위해진다. 자, 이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에 b-1과 b 플러스 1이라는 두 점에서 예, 연속이기만 하면 되죠. 맞습니까? 네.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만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황은 사실은 6개를 해야 되지만 똑같을 것 같네요. 자, 첫 번째 limit x가 b-1로 가는데 좌극한의 값이에요. 이때 fx, gx의 값을 구해볼 겁니다. 그래서 얘를 딱 구해봤더니 우선 fx의 값은요, 그냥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, 바로 요 함수식의 x자리에 b-1만 넣어주면 되니까 b-1의 제곱 마이너스 4의 b-1 플러스 a라는 이와 같은 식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gx b-1에 무슨 극한 되겠습니까? 예, 좌극한을 구했더니 여기에 값은 몇이야? 2예요. 2. 요게 곱하기 2를 해준 값. 예. 얘랑요, 누가 같아야 됩니까? limit x가 b 플러스 1 플러스, 아이고, b 마이너스 1에 마이너 플러스죠. 우극한. 그냥 적고 하자. 좌입니다. 예, 우입니다. 어떤 점에서의 x가 b 마이너스 1로 향할 때 좌극한과 우극한이에요. 여기에서도 fx와 gx를 계산해주면 여기까지 똑같아요. 그런데 여기에 몇을 곱해야 돼? b-1 플러스입니다. 슉슉슉슉슉슉 가고 있어요. 몇 나옵니까? 1 나오네요. 1. 요 값이 같아야 되고 이제 함수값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f의 b-1 g의 b-1 계산해보자요. F의 b-1은 위에 있는 요식 똑같죠? 네.
마이너스 4의 b 마이너스 1 플러스 a 여기까지 똑같은데 g의 b 마이너스 1이 몇이 나온다? 2분의 3 나오네요. 곱하기 2분의 3 나옵니다. 그래서 얘가 연속이 되기 위해선 좌우항 어때야 돼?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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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같아야 돼요. 와, 똑같은 값에다 1을 곱하건 2를 곱하건 2분의 3을 곱하건 모두 다 같은 값이 나온다는 것은 결국 b-1의 제곱 마이너스 4의 b-1 플러스 a의 값이 몇이 된다는 얘기랑 똑같아? 0이 된다는 얘기랑 똑같게 되겠지요. 자, 되셨습니까? 자, 요런 식으로 우리는 이제 뭔 짓도 해볼 수 있다? 예, x가 b 플러스 1로 갈 때도 좌우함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런데 우리 이미 한번 해봤으니까 조금 더 빠르게 해볼 수 있을 거야. 생략하면서 가겠습니다. 좌극한 b 플러스 1을 넣어버리게 되면 저 식은 어떤 식이 나옵니까? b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의 b 플러스 1 플러스 a에다가 요번엔 b 플러스 1의 예, 좌극한이니까 뭐가 나오고 있어? 곱하기 1 해준 값이랑 우극한, 예, 아유, 여기 좀 떼어서 그릴까? 자, 우극한의 값은 똑같이 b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1 플러스 a 곱하기, 예, 우극한의 값은 몇 나오겠습니까? 2 나오고 함수값의 값도 뭐 나오겠습니까? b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b 플러스 1 플러스 a에 몇 나오겠습니까? 2분의 3. 얘랑 똑같은 상황이죠. 어떤 값에 1 곱하고 어떤 값에 2 곱하고 어떤 값에 2분의 3 곱했는데 그 값이 모두 같게 나온다라는 얘기는 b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b 플러스 1 플러스 a가 몇이 된다는 얘기다? 0이 된다는 얘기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자, 결국 우리는 이 두 개의 결론으로부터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냐면요. 와, 만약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는 0이라는 방정식이 있다면 이 방정식의 x자리에 b-1 대입해도 등식 성립, b 플러스 1 대입해도 등식 성립하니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b-1과 b 플러스 1일 거야 라는 요런 결론 내릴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두 근의 합 계산했더니 두 근의 합 2b 나오죠? 2b 몇과 같습니까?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4와 같네요. 결국 b의 값은 몇이 되겠다? 2라는 값을 하나 구해낼 수 있습니다.
자, 되겠죠? 그러면 이제 b가 2가 됐으니까 결국 두 근은 예, b-1, b 플러스 1이니까 1과 3이 될 거예요. 그럼 우리 a는 두 근의 곱자리니까 구할 수 있죠? 두 근의 곱이 1과 3 두 개 곱해서 3이라고 a 값 나오게 되겠네요. 결국 a 플러스 b의 값 구하시오 라고 했으므로 답은 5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정리하세요.